이 커다란 보드판을 돌리는 사인 스피닝이라는 종목이거든요. 이 킬로그램 가까이 돼서 생각보다 무거워서 그렇게 돌리는 게 쉽지만 않아요.
어렵진 않을 것 같은데. 신호미 같은 경우는 중심도 많이 불안정한데 그 상태에서 모서리가 아니라 면을 끌어올려야 되기 때문에 많은 연습량이 필요하죠.
음.
Hello, gorgeous.
세계 대회에서도 이제 top에 드는 사람들 중에서도 세 번만 할 수 있는 기술이거든요.
그래서 음. 더 깔끔하고 이쁘게 되도록 연습을 많이 해야죠. 더 잘하면 우승까지 할 수 있지 않을까요?